벌써 심사한 거예요?
해마다 저 여기 심사를 꼭 맡아서 해왔는데요.
한영관 꽃짝 옆이단게요.
올해는 학생들이 없어서 좀 섭섭하다고 생각했는데요.
기사에 <laughs> 한영관 그 꽃다리 있는데.
그 애들은 어쩌냐 그러면은 사실 요새 학생들은 사투리를 모르죠.
응, 찍었어.
선생님이 써준 놈은 열심히 외워서 정말로 수준 잘 나와요. 실수를 하던 말든. 그래서 참 속으로 애 많이 썼구나 하는 것을 엿볼 수가 있는데 오늘 여기 나와서 하신 분들은 입에 상당히 배었어요. 제가 상을 사실은 드리지 못하는 분이 두 분 있습니다. 내용은 참 좋은데 자기 것을 만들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다듬어지지를 않아서 다른 애쓰고 다듬어서 연습을 많이 하시고 나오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분들한테 줄 수 안 주고 다른 사람 주기는 그렇잖아요. 그래서 참 아쉬운 분이 누구냐 그러면 맨 마지막으로 하신 분.
주소영 씨.
나갔네.
이분은 정리해서 나오면요 어디 내놔도 전라도 사투리 빠질 데가 없어요. 제가 아주 트집을 잘 잡는 사람입니다. 낱말 하나하나를 따지는데
그래야 뭔가 발전하지. 그래야 발전하지.
이분은 전라도 사투리 안 쓴 말이 없어요. 내가 트집을 잡아보려고 연필 갖고 아주 들으면서 세심하게 들었는데 좀 외워서 다듬어서 나왔더라면 당연히 이분한테 드리고 싶어요.
한 며칠 전에 알아갖고 준비를
그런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앞에 나와서 더 다듬어서 잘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 제껴놓고 드릴 수가 없어서 참 아쉽네요.
그러니까 네가 힌트 넣어갖고 잊어버려갖고.
인정을 하구만. 그리고 또 하나 바로 그 앞에 하신 분 조춘자 씨, 광주에서 오신 분인데 이분도 외우지를 못했어요.
아니요,
아하. 원고를 충분히 외워갖고 소화시켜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갖고 나오세요.
자기 말로.
아, 안 외워도 이거 원고를 보고 해도 되고요?
보고 해도 되는데 될 수 있으면 안 보고 하는 것이 좋죠.
그래야 자연스러워, 억양이.
아니면 내년에 한번 다시 나오세요.
아,
내가 사투리를 잡아보려고 사투리 아닌 낱말을 잡아보려고 애를 썼어요. 그런데 안 잡혀요.
예.
아따, 겁나 칭찬이요.
연습 3일밖에 못했어요.
내가 학교를 중고등학교 대학을 광주에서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장성이나 저 담양이나 그쪽 이야기도 잘 알아들어요.
예.
몰라, 북두말은 모를 거예요.
참 아쉽네요. 네, 그리고
북두말은 많이 몰라, 북두말은.
오늘 지금 뭐냐 그러면 한꾼이라는 소리를 두 번 나왔어요.
응?
한꾼이란 말이 두 번 나왔어요. 두 분한테서.
아, 제목이?
아니, 하는 가운데요.
한꺼번에.
다른 데서는 쓰지 않는 말입니다. 이 말이.
군산 쪽에서는 안 써요.
전혀 안 씁니다.
전혀 안 써요.
한꺼번에, 한꺼네.
함께라는 말인데
여기만 쓰지.
함께라는 말을 한꺼네라.
저 전국의 이 사투리를 다는 못 외워도 꽤나 이 말만 들어도 저분 아 어디 사람 그냥 알 정도예요.
재밌어. 응, 응.
근데 한꾼애가 두 번 나오고 또 두 번 나온 말이 멜값이란 말이 두 번 나왔어요.
멜값이.
맥없이.
그러고는 두 번 나온 말이 없어요.
음.
우리 말을 살려서 쓰세요.
응,
아주 잘 잘 잘 외워서 쓰신 분은 있었는데 그런데 이쪽 사투리를 안 쓴 것이 아쉬웠어요. 잡힙니다. 그냥 듣고 있으면 잡혀요.
응, 그래.
내가 나이가 올해 몇 살이냐 그러면 87입니다. 사투리를 연구한 것이 43살 때부터 했어요.
예.
어,
그래서 전국의 사투리를 하시는 분하고 연계가 다 되고 그럽니다.
음, 음, 음.
자료도 모으고 나도 자료 드리고. 그런데 참 오늘 참 아쉽네요. 아주머니한테는.
아, 또 여러 번 말씀하시네.
언니 빨리 좀 말 좀 해주지 그랬는가.
내년에 꼭 나오세요.
얼마나 아쉬워.
저도 사투리를 엄마한테 옆불로 배우거든요. 한 30살 때부터 아버지가 안 계시고
몰라 배워.
옆불러 진짜.
이제 우리 엄니도 돌아가시고 안 계시면 저 엄니 말이 듣고자도 못 듣겠구나 해갖고 옆불로 한 15년 전부터 옆불로 막 배웠어요.
조춘재 씨도 내년에는 꼭 해갖고 오세요. 다 아쉽네요.
양소리가.
우들이 쓰던 말이 갔으면 지금 하나도 못 알아들어. 젊은 애들 하나도 못 알아들어.
오늘 참 나 흐뭇하게 오히려 제 심사한다기보다는 정말 이런 말이 있었지 하고 아주 흐뭇하게 들었습니다.
그러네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
강진. 강진평 좀 해주세요.
트집을 좀 잡아보려고 했는데 별로 그렇게 안 잡혔어요.
사랑가는요? 사랑가도 트집 좀 잡아야지. 트집 좀 잡아야 그 공부가 되지.
선생님 강진평 좀 해주세요.
발전하지.
아니 지금
선생님 강진평 좀.
제일 처음에 하신 분 말씀이시죠?
예. 트집 많이 접해야 발전한단 말이에요, 선생님.
글쎄요.
예.
선생님 강진평 좀 해주세요.
인사말을 다 쓰시더만.
강진.
당신
강진 출신.
김향초님, 강진. 나 쬐깐했을
강진 아니
막
때게.
그게
우신 분.
아, 찌깐했을 때.
아니 사투리가 많이
우신.
다 외우지를 못해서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얼른 뭐냐 그러면 네.
들어가던데.
아, 웅실하신 분.
아, 잘하셨어.
고기, 고기, 고기.
예, 그게 사투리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네.
네, 잘하셨어요.
누가 그랬지?
아, 잘하셨어. 우리말 정말로 좋습니다. 사투리.
그러면 재밌어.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려나 모르는데요. 훨씬 감동 줍니다.
음,
네.
어떻자는 저 뭐냐 그러면 표준어 쓰는 것보다도요.
내년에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
나는 학교에서 오래도록 애들 가르치다 보니까, 학생들 가르치다 보니까
전라도 사투리가 겁내 어려워. 평소에 쓰는 사람이 좀 쉬울 것 같아.
내가 여학교에 갔을 때 국어선생을 했는데요. 남학교에 있다가 여학교를 딱 갔는데 여학생들 굉장히 참 예민하더라고요.
음,
더구나 고등학교 3학년이었는데 첫 시간에 들어가고 사투리를 썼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투리가 나와버렸어요.
음,
아니, 뭐 전라도 놈이니까 할 수 없이 쓰지 어쩔 겁니까?
예.
그런데 애들은 저희들은 어디 뭐 서울 특별시에서나 나온 사람들만 아니라 다 나중에 웃어듣기고 한 통에 내 첫 수업을 망쳐버렸어요.
자갈자갈자갈. 음,
그 뒤부터서 내 사투리를 공부하게 됐어요.
음,
그랬는데 진짜 우리 감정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제대로 나타내려면요.
예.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전라도 사람들은 이쪽 사투리를 써야 써요.
맞습니다.
그럼요.
그리 안 하면 내 감정 나타내지 못해요.
예, 예,
네.
서울을 가도 사투리 그대로 써요.
예.
예, 아주머니 참 잘하시대요.
꼭 써야 돼.
예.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쭙잖게 그 표준어 쓴다고 쓰고 있는 거 보면요. 감정이 안 통해요.
예. 정이 안 가요? 맛이 없어요.
그렇죠?
정이 안 가요.
예, 그래서 하나하나 보자면요. 이 건개란 말 쓰신 분이 있더라.
예, 건개.
건개. 건개 뭡니까?
김치, 반찬, 건개, 예, 사투리 다
반찬이죠? 예.
우리는 건건이라고 그러니, 그쪽.
건건이, 예,
건건이.
건개라고
표준말로 하면 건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 말은 뭐 못 알아듣는 거 많아요.
아.
다른 것이 많아서.
오들이라고 하고 건건이라고 하고
우리들이라고 안 하고 여기서는 우들 그러죠?
우덜, 우덜, 예.
건개는 건건이란가?
아, 여기는 건개라고 하는구나,
건개는 김치보다 건개가
그럼 건개.
건건이를.
떼꿀이라고 하는 분이 한 분 계셨대요.
제가 그랬어요.
그 띠꿀이에요. 이쪽 사투리는 띠꿀이.
끼꾸리가 뭐야?
지게에서 그 줄 이렇게 해서 조여매는 줄을 말합니다.
집으로 동아
동아줄이죠.
띠꾸리.
아, 지게 이게 끈 묶어서 이렇게 잡아 당기는 거?
띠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주머니는 띠꿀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쪽은
네, 우리 만세는 사투리를 완전히 이제 산골이라 오지예요. 그래가지고 강진 도안면 만세예요.
어디입니까?
만세인데 거기가 한치라고 불렀는데 1914년에 그것이 문중에서 만세로 불렀대요. 유래가 돼가지고.
사진 안
그래서 했는데 만세는
그쪽도 띠꾸리란 말 쓰는데.
떼꾸리라고 했어요.
떼꾸리. 예, 좋습니다.
예, 해남 같은 경우에도 떼꾸리라고 저도 이제.
아, 그래요?
그래갖고 3면이 사면이 전부 산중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동백나무 딱 해갖고 거기 올라가서 네 뒤에다가 이렇게 묶어놓고
대밭을 이쪽 사투리로 뭐라고 합니까?
네?
대밭.
네?
예, 대삽입니다.
대삽.
대삽이 대박.
대삽인데 이 대삽이라고 안 하고 대밭 그러시더라고요.
대삽이요.
대밭이라고 하죠.
아, 저건 대밭이라고 해서는 안 되는데.
대삽 안 돼, 맞아. 대삽.
대삽?
대삽.
많이 달라. 북도 말하고 다른 게 많아.
표준말로 뭐예요?
또
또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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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아리. 또아리.
또에다가 아.
네, 또아리.
또가리라고 하시네.
똥아리라고 해요.
좋습니다. 아까 멜감씨도 이야기했고 선걸음이란 말 쓰시더라.
형님.
미리
여기 제가 덕도 어쨌든 선걸음에 마중 나온.
선걸음이 무슨 말입니까?
미리 이렇게 나온 거 아니에요?
똥아리.
아니.
아니.
여기 왔다가
바로 가는 거. 예, 예, 맞아요.
선걸음 왔다.
아싸.
있어요.
나 잘하지.
간디 이렇게 와서 서서 그 걸음에
선걸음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런 말은 얼마나 좋습니까? 선걸음. 앉지 않고.
네, 왔다 바로 가는 거. 네.
서성거린다고?
아니, 왔다가 바로, 왔다가 바로 가는 거.
선생님, 또아리는 표준말 아니에요? 또아리?
또아리가 표준말이라니까요.
그렇죠. 우리는 똥아리라고 해서.
예, 그거라고요.
예, 그 사람 이쪽은 똥아리.
예, 선학 쪽에서는 또가리 그러죠.
또가리, 예, 또가리.
내가 문제 하나 내죠, 그러면. 호상지다란 말이 뭔 말이에요?
예?
호상지다.
못 알아듣
재밌는 거. 막 여기 아니요.
못 알아듣겠어요.
그네 탈 때 호상지다.
예?
그네 타면서 호상지다.
맞기는 맞구만.
막 재밌는 거 막 울줄
수수께끼 아니
담양이나 장성서는 뭐라 가죠?
호상지다.
그네 탈 때 재밌는 건 뭐라 가죠?
그네 탈 때?
타면 영판 그냥 재밌어?
재밌어 그게?
아니.
아닌데.
호상지다.
꼬스름 탄다고?
꼬스름하다.
꼬스름 탄다고?
호상지다.
꼬숩다고?
호습다 그러잖아요.
꼬숩다고.
꼬숩다, 꼬숩다.
호습다.
호습다. 호습다.
원래 고향은 화순이라 장성은 이제 시집가서 얼마 안 됐어요.
아, 장성에서는 그건 호습다 그래요.
꼬숩다고.
담양도 그러고 전라북도로 가면 그럽니다. 그런데 저기 하동진방으로 이렇게 다시 말하면 전라도 동쪽으로 가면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호시다 그래요.
호시다.
호시다. 서울에는 그런 말 없어요.
없어요. 예.
그냥 재밌다고 그래요.
재미없어 그건.
야, 그네 탄데 재밌더라 그래요.
우리는 꼬숩다고.
그런데 여기서는 어떤 것보다 그러면 호상지다, 호수다, 호시다 하고 쓰냐 그러면 전라도에만 쓰는 것은 아니지만 전라북도에서도 쓰고 그래요.
왜 미끄럼 탄다고도 꼬스름 탄다고 해요.
그거랑은 좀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율동감이 그러니까 이런 노래가 있어요.
미끄럼 타는 거 언덕에서 꼬스름 탄다. 위에서 아래로 타는 거.
말 탄 사람 끄덕끄덕, 소 탄 사람 끄덕끄덕, 할매 등에 업힌 사람 호상져서 끄덕끄덕.
재미졌어요.
재미진디 이렇게 이렇게 율동감이 씨 재밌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줄 타도 호상지지요. 차 타도 호상지고, 그네 타도 호상지고. 여기밖에 없어요. 전라도를 중심으로 한 제가 조사한 바로는 그래요.
우리 냉태불 센 것도요. 우리 전라도에서 쓰지 어디서 그 말을 안 써요.
뭔 말이요?
우리가 이제 냉태불 찌어주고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댓글등에 씻으면
네.
연기.
예, 연기.
냉갈.
냉갈을 왜냐면 여기 우리가 대밭에 이렇게 대삽이 있은 게 늘 씻어갖고 뭐 수성이잖아요. 무릎 같은 데가.
네.
그러면 엄마가 맨날 냉태불 찐대요. 왜냐면 대삽에 씻은 건 안 놔둔대요. 쎄하고.
그건 소독하는 거예요.
네.
소독된다고.
그렇게
소독이 된다고.
여기서 아까 자치기란 말 쓰던가.
자치기.
자치기 쓰죠?
예, 자치기.
예, 전라도 사투리 뭐라 그래요?
자치기? 자치기라고.
그건 자치기는 그거는 표준말이고.
자치기.
이쪽 사투리.
땅치기.
아니요. 예, 이렇게
갑자기 말하려고.
떼꽁치기라고.
맞아.
떼꽁치기라고 한다니까요.
이렇게 탕친 거.
어디에 고향이?
땅치기.
뭐치기?
요거
고향이 어디냐고 물어봐요.
저 장산이에요. 신안 장산.
네, 떼꽁 친다 그래요.
네.
그런데 아까 여기 나와서 하신 분은 자치기라고 하시더라고요. 저건 표준말인데 나 속으로 뭐라고 들었어요.
우리는 짱치기라고 짱치기.
위에란 말을요. 위에란 말을.
무게.
우구.
무게 그런다. 기억 붙여서 해요. 여기서.
무게. 그래갖고 우리 손주가 아주 흉내내고 난리요.
그래요, 저래요 하는 말 있죠. 표준어에. 예, 전라도에서는 뭐라 그러죠?
이런 단계 저런 단계.
그요, 안 그요?
맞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안 그래요.
라우 하는 말로 써요. 서남 쪽에서 라우. 그래, 라우.
그래라우.
그래요? 그래라우.
그래라 그래라.
진도 가면 뭐라고 하냐 그러면 그래라이. 라이.
라이.
그래라.
똑같은 말인데 그래요. 그러고 여기서 나도 어떤 분이 잉 하는 소리 한번 쓰시더라고요.
재밌어요.
그랑게.
옛날에는 많이 들을 수 있었던 소리인데 지금은 안 써요.
그라지 잉 그러면서.
아니 지금도 우리는 지금도
참 정다운 말인데.
심한도 이 전라남도에서 이 많이 쓰는데.
잘 조심해라잉.
지금도 그 말 써요.
당부하는 소리로 쓰는 말 아니에요. 조심해 가거라잉. 애들 보낼 때. 그런데 어른한테는 잘 안 써요.
그러죠.
근데 손아래 사람한테만 쓰는 거예요. 이런 재밌는 말이에요. 이 전라도에서만 쓰는 말에 금이란 말이 있어요. 금이.
금이?
지금은 전혀 들을 수 없는 말이 됐는데 우리 어려서는 자주 들을 수 있었던 말인데 어린애이면서도 나이에 걸맞지 않게 어른스러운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뭔 말?
남자고 여자고.
네, 있어요.
그럼 참 그 사람을 대접해서 그 사람 하기도 그렇잖아요.
네.
그 사람 그러면 좀 높여주는 말이 되고 그애 하면은 좀 너무 낮춘 말이 되고 그럴 때 금이 그래요.
아, 그이. 네. 금이.
장금이의 금이가 그건가요?
네?
장금이의 금이가 혹시 그 금이?
아니, 그냥 금이.
그냥 금이.
금이요, 금이.
그냥 금이.
금이라게.
금이.
예, 예.
전혀 못 들은 말.
금이 나가 지금 몇 살이 돼? 이렇게 물어봐요. 그 아이 나이가 지금 몇 살이지 하는 말이지. 표준말로 고치면. 아랫사람이지만은 높여주는 거예요. 그런 말 다른 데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쪽에.
너무 제가 뭐, 아까 깔끔하기란 말.
네, 깔끔하게.
표준말로 뭐라 그래요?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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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건 경사진대고.
예.
깔끔하지다 그러면 뭐라고 합니까?
깔끔하지다.
표준말로.
언덕지다.
어덕지다.
비스듬하다. 비스듬하다. 비스듬하다.
표준말로 사전 찾아보세요. 가풀막지다 그렇게 나와요.
네?
가풀막지다.
가풀막지다 그래요. 그런데 이 전라도 사투리는 깔끔하지다 그래요. 이런 말 쓰는 건 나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네, 반가워요.
듣고 앉아서.
야, 저런 말이 나오네 하고 그랬어요.
우리
아, 그럼 누가 이정스럽다는 말 쓰더라.
저거 우리도 갔어요.
응?
너무 껐지다고 그 소리 했는데.
내가 썼어.
<laughs>
이정스럽다 무슨 뜻이에요?
어쨌든 어른스럽고 좀 그 뭐랄까.
인정 있다는 얘기지.
아니 그건 그런 뜻은 아니고.
나이에 비해서 하는 짓이 얌전하고 아주 나무라고 게 없을 때 쓰는 말이죠.
예, 어쨌든 잘 키운 그냥.
그렇죠.
예, 잘 키운다.
아, 아주머니가 말 잘했어.
나무랄 때.
아주 잘 키우네. 참 얘기가 이정스러워 그러면 여자애 같으면 그 며느리감이죠.
아, 이제
예.
예. 남자애한테는 잘 안 써요.
예.
이정스럽다는 말은.
인정스럽다가 뭐라고?
그러나 어른한테 깍듯하게 하고 그러면 참 이정스러운이라고 남자애한테 그런 때 쓰는 말이에요. 그런데 쓰시더라고요.
인정 있다고 할 때 쓰는 말인 줄 알았네.
나도 이정스럽단 말 써봤어.
비민이란 말 알아.
응?
내가 썼는데.
예.
비민 아버지야.
비민이는
비민이 알아서 잘하겠네.
비민 아버지 알아.
비밀이.
어련히?
그렇죠. 어련입니다.
아, 그쪽은 어디요?
부사예요.
나도 화순.
맹키로.
응?
맹키로.
화순.
그건
맹키로. 내가 또 썼어. 맹키로.
맹키로 뭔 말이에요?
그런 듯, 저런 듯.
그런 게로. 그러니까.
그건 처럼, 그것처럼.
지금 말로 그러니까.
두 가지로 쓰여요.
그런 게로.
그거 같이.
같이로도 쓰이고 그처럼 이렇게 쓰이죠.
예.
너맹키로 말 안 듣는 놈을 처음 봤다. 너처럼으로 쓰이고 그러죠.
그냥 썼잖아.
이런 말 듣고 앉았으면 어쩐지 제가 소가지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laughs> 나만 그럼 나.
제발 하는 소리를 여기서는 뭐라고 합니까?
응?
지발.
예, 지발입니다. 예? 네 빼다는 뭐예요?
응?
예, 도망가다죠.
도망가다. 응.
아까 그러고 누가 어떤 푸가다란 말 쓰시더라고요.
응?
날씨가 포근하다.
못 알아들어.
포근하다.
날씨가 풀려서 푸가다.
예, 포근하다를 푸가다 그러죠.
포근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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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를 여기서는 자진개라고 그러죠.
자진개.
자진개. 아, 아주 그 조그마한 것이지만 그렇게 바꿔 쓰기 참 힘든데 보통 그냥 자전거 해버리지 자진개 안 하거든요.
예.
후제란 말 쓰시더라고요.
응?
다음에.
자진개, 후제
다음에.
후제는 다음에.
자진개 타고도 턱지 아프다.
다음에.
여기 목포까지 한번 뺑 둘러보려고.
나중에 또는 다음에 후에
예.
예.
그런 말 있죠.
예.
후제 많이 써.
원언이도 쓰시더라고요.
원언이
원아, 원아, 원아.
어련히 알아서 하렴.
훨씬 숨쉬기가 수월하다.
아, 어련히.
훨씬.
예, 훨씬 원언이.
그리고 벌거지란 말도 쓰시더라고요.
벌레, 벌레,
벌거지가 지
뭐라고?
벌레.
몸뚱이 안 먹으라고.
이렇게 우리말을 찾아보면요 재밌는 말이 많이 있어요.
파이톤치드. 예.
이런 말을 많이 써서 이쪽 감정을 제대로 나타내는 그런 것이 됐으면 좋겠어요.
응.
내년에 잊지 마시고 또 이 무렵에 할 테니까 오세요. 그때는 그런 건 딱 해서 줄줄이 될 수 있으면 온 거 안 보고 그냥 나와서 그냥 말하듯이 오늘 그 아주머니처럼만 했으면 참 좋은데
예. 응.
체계적으로 정리 안 된 것이 아쉬워요.
저기 여기 차에 저바가져 있어요.
근데 선생님, 허벌나다가 선생님, 허벌나다가 여기 말이에요?
다 꺾어서.
그거는 사투리 아닙니다.
예, 아닌데 그걸 쓰더라고 자꾸.
유행어예요.
허벌나다 여기 전라남북도 말이 전혀 아니에요.
그런 말은 쓰지 마세요.
저는 안 쓰는데 그거 쓰면 듣기 싫더라고.
허벌나게 좋다 그러잖아요.
허벌나게 좋다고요?
여기 말이 아니요 그게. 허벌나다가 아니고 허천나게 이런 거를 허벌나다 절대 이쪽 말이 아니에요.
그 사투리 아닙니다. 그런 것보다 뭐라고 하냐면 유행어라고 그러세요.
전라남북도 말이 아니에요.
선생님, 뭐 허벌나게 말고 허천나게.
우리 사람들이 그걸 쓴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허천나게는
대회에서도 아니에요.
맛있게 막 먹는데 허천나게도 아니에요.
그런 말. 전혀 옛말이
개걸스럽게 먹는 것을 말하잖아요.
허벌나게 말 많이 쓰잖아요.
아니요.
허벌나게.
허벌나게 이쪽이 전혀 아니에요.
허천나게 먹는
경상도 사람들이 한 번씩 쓰는 소리예요, 그게.
허천나게
허천나게는 쓰는데 허벌나게는 경상도 사람들이 한 번씩 쓰는 소리예요.
허벌나게.
이쪽에는 전혀 없는 말.
그냥 증언이.
내가 너무 시간을 많이
허천나게는.
박수 한번.